세상의 군왕들과 관리들이 대적할 때 교회의 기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결국 공회에 끌려갔다가 풀려났어요. 하지만 그들을 향한 감시와 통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언제든지 트집을 잡으면 다시 체포할 것이고 핍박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 상황을 시편 이 편의 예언을 통해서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건이다. 이십육 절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시 제자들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루살렘을 피하여 다른 곳으로 도망하지 않았고 공회에서 풀려나자마자 동료에게로 갔습니다. 동료. 여기서 동료, companion. 여기 이 동료는 가족과는 다른 공동체보다는 강한 그런 개념. 우리 교회로 말하면 가정교회가 아닐까 싶어요. 가족은 아닌데 전체 교인들보다는 깊은, 풀려나자마자 동료들에게로 갔다. 여하튼 제자들은 그곳에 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협박 내용을 있는 그대로 보고했을 것입니다. 그 보고 내용이 뭘까요? 계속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교인들이 어이구, 우리 더 이상 모이면 안 되겠구나, 더 이상 이들을 따라다니면 안 되겠구나, 흩어지자, 도망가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한 마음으로 소리를 높여서 기도했다 합니다. 이십사 절, 그들이 듣고 뭘 들은 거예요? 그 제사장들이 죽인다는 협박의 내용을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삼십일 절 말씀 보세요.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지금 한국교회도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런 기도가 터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협박하는 내용, 그 협박 앞에서 도망간 게 아니고 필기를 다했다. 한마음으로 기도했다. 광주청사교회가 이 일에 집중한 줄로 믿습니다. 위기 중에 교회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살아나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때는 새벽기도 빠져도 이 코로나 시국에는 절대 새벽기도 빠지지 마십시오. 그런데 양육사 몇 사람도 총무 몇 사람도 이 시국에 새벽기도를 빠져. 참 영적인 감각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없어서 답답해. 제가 협박하는 이때에, 죽인다고 하는 이때에, 교회를 폐쇄해버린다고 하는 이때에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되느냐? 흩어져 도망해버린 것이 아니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들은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교회를 대적할 때 이들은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첫 번째, 대주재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십사 절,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이십구 절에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 주십시오. 여기서 대주재는 소유자, 절대 통치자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당시에는 모든 사람들이 황제를 대주재로 여겼습니다. 황제가 통치자입니다. 실제로 황제의 보좌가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사장에 보면 하나님 보좌를 보여줘요. 하나님 보좌에서 우주 만물을 다스린다. 절대 황제의 보좌에 굴복당하지 마라. 그런데 사도행전 교회가 이 신앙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들은 시편, 이편 예언을 언급하면서 허사를 경영하고 있다. 군왕들이 허사를 경영하고 있다. 심지어 이 모든 일들, 핍박하는 모든 일들이 예정하신 그것을 이루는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팔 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다. 이십구 절, 하나님 좀 보십시오. 지금도 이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협박합니다. 굽어 보시옵소서.
늘 교회를 대적했던 마귀 역사를 꿰뚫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공회원들이 무슨 말을 해도 요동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박살난 마귀의 머리통을 이들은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주재여, 우리가 말씀을 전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사명이 중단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명을 완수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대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해야 될 기도는 대주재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시오. 담대히 신자들이 모여서 예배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가 회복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의 상황은 결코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가 내린 재앙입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의 핍박과 같은 정부의 방해도, 예배드리지 말라고 방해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신다 그랬잖아요. 이때 우리가 할 일이 뭐냐? 기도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기도입니다. 무시로 기도해야 됩니다. 새벽에 기도하고 마룻바닥에서 기도하고 가정제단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핑계에서는 안 돼. 핑계에서는 뭐 지금 이러고 저러고 핑계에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영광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예배가 중단되고 바른 말씀 선포가 이루어지지 않는 순간 귀신들의 놀이터가 되고 강도의 소굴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교회 예배가 중단되지 않도록, 더 이상 한국교회 예배가 중단되지 않도록 사도행전 교회처럼 한마음으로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기 있는 목사를 위해, 최종들을 위해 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사의 설교가 약해지지 않도록, 말씀이 힘있게 선포되도록, 어떤 협박 앞에서도 사도행전 교회 신자들은 약해지지 아니했습니다. 사도행전 교회를 섬겼던 사도들은 설교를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 교회를 향한 시험이다고, 시험이다.
그동안 제사장 나라 운운하면서 대단히 믿음이 좋은 척했던 한국교회, 현주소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과연 너희들의 대주재는 누구냐? 너희들의 주인은 누구냐? 너희들의 구원자는 누구냐? 물으시는 거예요. 당시에는 황제였습니다. 황제. 황제에게 다 굴복당해버렸습니다. 이 시대의 구원자는 누구냐? 지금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보좌 앞에 얼굴을 대고 경배하는 거예요. 한 목소리로 대주재여 우리를 구원하시옵소서. 계시록에 나오는 장면처럼 종려가지를 손에 들고 구원하심이 보좌에 있습니다. 황제의 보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보좌에서 구원하심이 나옵니다. 어린 양께 구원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노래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절대 예배 양보하지 맙시다. 우리 기도 포기하지 맙시다. 여기 있는 목사는 위기의 때에도 말씀 전하는 일, 영혼 구원하는 일 소홀히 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아침에 당회하면서 당회 안건으로 내놓은 게, 장로님들이 이번 부흥회 때 목사가 설교 제대로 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위로자가 되어주라. 장로님들이요, 목사를 참 힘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역을 할 때 관심도 없습니다. 목사가 한국교회를 향해서 무엇인가 메시지를 전할 때 함께하겠다는 의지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장로교 목사는 장로가 협력하지 않는 한 그 사역을 힘있게 감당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은 다 도망가도 장로님들은 도망가면 안 되는 거예요. 장로님의 직업이 공무원이든 군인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예배하자 그러면 예배자를 지켜줘야 되는데 장로님들이 먼저 예배드리면 안 된다고. 내가 방역 전문가라고 방역 전문가일지는 모르지만은 영적인 영계의 전문가는 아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교회 모습이 맞습니다. 죽인다고 협박하고 너 계속 그렇게 하면 교회를 폐쇄해버리겠다, 다 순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사도들은 더 힘있게 설교를 했고 그 교인들은 모여서 한 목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했다. 대주재여, 말씀 사역이, 말씀 전하는 일이 중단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특별 부흥회, 영혼 구원을 위한 부흥회를 지금 개최키로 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말씀이 선포될 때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 사역이 약해지지 않도록 기도를 해주셔야 돼요. 한 목소리로 기도해서 한국교회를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두 번째, 한국교회 엄청난 대적을 지금 엄청난 이 대적을 우리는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이때 무슨 기도를 해야 되느냐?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소서. 세상의 군왕들과 관리들이 대적할 때 사도행전 교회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소서 한 목소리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삼십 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더 많은 기사와 이적을 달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님이 구원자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회를 어지럽히는 바이러스와 같은 자다고 취급했습니다. 제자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에게 나사렛 예수님은 사회를 어지럽게 하는 또라이 꼴통에 불과했어요. 하물며 제자들이었겠습니까? 이 시대에 한국교회가 이런 취급받고 있잖아요. 예배드리는 목사는 또라이 목사예요. 이런 때 영혼 구원을 부르짖는 목사는 이상한 사회 바이러스와 같은 목사예요. 이런 때는 예배를 다 안 드리고 어떤 사회적 분위기를 따라가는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라고 지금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무슨 기도를 해야 되느냐? 기사와 표적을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능력, 강건함을 달라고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 인물도 좋으시고 성품도 좋으신데 목사들, 교계 지도자 목사들을 모아놓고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초창기에. 목사님들, 방역, 코로나 방역은 과학의 영역이지 신앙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예배드리지 마십시오. 예배드리면 코로나가 확 덮쳐버립니다. 목사님들이 아멘하고 남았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것이 공공연하게 알려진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통 대통령이 스님들을 부르면 이렇게 말해. 나라가 어렵습니다. 스님들 이러한 때 부처님의 자비를 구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강력하게 기도를 요청해. 그러잖아요. 자기는 목탁을 치지는 않을지라도 그것이 예의 아닙니까? 근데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목사님들이 기도하시면 이 국난이 회복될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떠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얼마나 우리를 무시하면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코로나는 과학의 영역입니다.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 예배하지 말고 마스크 쓰고 기도할 때도 통성 기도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찬양대 하지 마라. 소리 지르지 마라. 조용히 왔다 가라. 그것도 열받으면 거리 제한 뭐 핑계대고 싹 때려 막아버리는 시대입니다. 저는 코로나는 과학의 영역이 아니라 신앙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멘 안 하신 분 어떤 분이십니까? 과학의 영역이면 이미 정복이 됐어야지요. 정복을 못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요. 이 코로나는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다. 한국교회 시험이다. 우리가 이 시험을 잘 통과하면 코로나는 사라진다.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전심으로 예배하면 이 코로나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신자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사도행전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여서 기사와 표적을 주십시오. 여러분과 제가 지금 기도해야 돼요. 코로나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이 시국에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최고의 백신은 은혜 백신입니다. 기도 백신입니다. 백신을 맞을 때에도 기도하고 맞아야 돼. 간호사가 양을 더 많이 넣어버리고 엉뚱한 백신을 맞춰버리고 이런 일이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고 백신 맞으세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무엇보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건강을 구합시다. 늘기쁨 요양원에 작년에 코호트 격리가 내려진 적이 있습니다. 코호트 격리라 하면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못하고 정해진 기간 동안에 방호복을 입고 섬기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방을, 카톡방을 만들고 기도했습니다. 그곳에서 그 직원들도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엄청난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수차례 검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 확진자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 방역팀들이 고백을 해준 거예요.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다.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코로나는 누구든지 걸릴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카페 갔다가도 걸리고 누구든지. 문제는 뭐냐? 그 코로나 앞에 좌절하지 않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일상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요, 기적의 간증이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영혼, 육의 모든 질병들이 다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최근에 우리 유일 집사 김윤익의 사모 암세포가 다 사라져버리고 종양덩어리가 사라져버리고, 이런 일들 결코 어려운 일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런 기사와 표적은 날마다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교회 초대교회처럼 병 낫는 일이 교회에서 많이 안 일어나는 이유는 왜 그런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변질되신 거예요? 성령님이 사라졌어요? 그게 아니고 이제는 병원 약국이 그때보다 많아졌어. 그래서 병원 가서 약 먹고 해결할 병들이 많기 때문에 교회에서 병 낫는 기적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암세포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해결을 못합니다. 항암을 넣어서 항암이 이 균을 죽여주면 감사하고 정상세포를 죽여버리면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유열 집사 씨티에 씨티를 찍으니까 우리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처음부터 당신 죽는 병 아니다. 하나님이 이번 기회에 당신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전심으로 기도했더니 아니 씨티 찍었는데 암세포가 사라져버리고 김윤익의 사모도 종양 사라져버리고, 이런 기적, 의학이 못하는 일을 과학, 과학이 못하는 일을 신앙은 할 수가 있어요. 이때 사람들이 교회를 너무나도 개무시하고 교회 가는 것을 바이러스 취급하고 또라이 취급을 하는 이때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이때 우리가 기사 표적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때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더 많이 하셔야 돼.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교회 육적인 질병만 치료한 것이 아니고 영혼의 아픔도 정신적인 고통도 다 치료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기도하고 할머니가 기도하고 아버지가 기도해서 안 될 일이 뭐가 있냐 그 얘기야. 부모님이 기도하고 목사가 기도하고 제가 또 비상을 건다고요. 이, 이, 이 문제는 이 가족 기도만으로 안 됩니다. 목사 기도만 안 되니까 양육사들 기도 카톡방에 촥 돌리면 거기서 기도가 돌아가기 시작하는데 안 될 일이 뭐가 있냐고. 안 될 일이. 삼십일 절 말씀처럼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다.
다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난 우리 교회가 전도의 역사가, 예배의 역사가, 기도의 역사가 중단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오늘 새벽에 설교했습니다. 누구든지 다 초대하세요. 누구든지 초대하시면 놀라운 것은 만병의 의원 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의 믿음대로 치유를 다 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오면 암이 낫습니다. 그러면 의원 되시는 주님이 다 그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백부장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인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형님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동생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초대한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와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어떤 방해 앞에서도 기도만 멈추지 않으면 대적을 이길 수가 있어요. 대적을 무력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 훈련이 된 사도행전 교회는 돌아봐가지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번에 갔더니 뭐라고, 뭐라 그래요? 홍해에서 풀려나가지고, 와, 이제는 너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죽여버린다 그러고, 아, 목 잘라버린다 그러고, 아, 불태워 죽인다 그러고, 맹수의 밥이 되게 한다 그러더라. 교회 문 닫아버린다 그러더라. 감옥 버려버린다 그러더라. 오메 목사님 모이면 안 되겠네요. 흩어져야 쓰겠네요. 큰일 났네요. 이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필기를 다했다. 한 목소리로 부르죠. 대주재여, 대주재여, 우리 예배 사역이, 말씀 사역이 중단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목사님 쫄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양목사들이 정신을 번쩍 차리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은 위기입니다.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사도행전 교회 시대와 어쩜 그렇게 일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속삭이는 기도를 했을지라, 했을지라도 코로나 위기 끝나기 전까지는 부르짖는 기도를 좀 해주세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도요, 손을 들고 한국교회와 어려움 당한 성도들을 위해서 쫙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교회가 힘있게 성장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행전에 사도행전 교회의 기도를 배워서 하나님 나라 확장이 중단되지 않기를, 계속 부흥의 역사를 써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